처음 10초. 결론부터 던진다. 정말 끝났는가? 아니, 아직 아니다. 가격이 미끄러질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숫자가 아니라 마음이다. 그래서 오늘은 마음을 자극하는 소문이 아니라 손에 잡히는 정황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확인한다. 먼저 전제부터 분명히 하자. 여기서 다루는 모든 내용은 각자의 판단과 책임 아래 검토되어야 한다. 유료든 무료든 참여와 선택은 신중해야 한다. 리스크는 언제나 다른 모습으로 되돌아온다. 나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믿고, 무엇을 감수하는가? 이 질문을 손에서 놓지 않은 채로 본론으로 들어간다. 최근 시장 헤드라인은 거칠다. 국제정세는 여전히 불안정하고 금 가격은 사상 최고 영역을 스치며 안전자산 선호를 자극한다. 이런 매크로 소음 속에서 주요 자산군이 동시에 흔들렸고 코인 시장 역시 예외가 아니었다. 비트코인은 한때 심리적 지지선을 하회했고 이더리움도 4,000달러 아래로 밀렸다가 숨을 고르는 그림을 보였다. 이런 상황에서 특정 alt의 급락을 근거로 끝났다는 선언을 내리기 쉽다. 그러나 변동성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이상한 안정이 감지될 때가 있다. 바로 여기다. 한동안 0, 2달러라는 얇은 경계가 연이어 시험당했지만 바닥은 차갑게 깨지지 않았다. 겨우 그 정도를 근거로 낙관을 말하느냐라고 되물을 수 있다. 맞다. 숫자 하나로 서사를 만들 생각은 없다. 대신 얇은 근거들을 하나씩 겹겹이 포개보려 한다. 첫째, 지갑 분포의 미세한 변화다. 전일 대비 총 지갑수는 소폭이나마 늘었다. 1, 631만 개에서 1, 632만 개로의 증가는 거대한 랠리를 약속하진 않지만 최소한 대규모 도망의 흔적과는 거리가 있다. 휩쓸려 나간 발자국보다 남아 손잡고 버티는 발자국이 더 많이 찍힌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둘째, 24시간 거래량은 여전히 일정 기준을 상회한다. 유동성의 체온이 완전히 식은 장세라면 이렇게 꾸준히 숨이 들어오긴 어렵다. 셋째, 연쇄적인 lockup 해제가 공포를 자극해온 것도 사실이지만 실제로는 unlock 즉시 매도가 아닌 사례가 점점 늘고 있다. 재lockup, holding, 분산 매도 등 다양한 대응이 혼재하면서 공급의 벽이 한 번에 쏟아지기보다 경사진 경로로 흘러나오는 양상이다. unlock 통계만으로 공포를 키우던 전례는 슬슬 설득력을 잃는다. 넷째, 더 근본적인 키워드, migration. KYC가 완료된 자산이 제 지갑으로 온전히 들어오는 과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체감상 팔 물량보다 아직 못 받은 물량이 훨씬 많은 구간이 존재한다는 신호다. 즉, 시장의 매도 압력이 이론만큼 즉각적이고 직선적이지 않다는 뜻이기도 하다. 여기에 생태계의 리듬을 더해보자. 10월 중순. 해커톤 제출 마감이 지나갔다. 일정대로라면 이달 말쯤 결과 공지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공지가 가격을 바꾸느냐는 회의는 타당하다. 그러나 공지는 가격을 직접 움직이는 레버가 아니라 개발자, 상인, 사용자에게 다음 행동을 명확히 지시하는 트리거다. 새로운 브라우저 카드, 파일럿 서비스, 베타 연동. 이런 자잘한 변화가 생활 데이터로 누적될 때 시장은 한 박자 늦게 반응한다. 성급한 기대 대신 느린 체크가 필요한 구간이다. 핵심적인 설계도 짚고 간다. 생태계가 커질수록 토큰이 다양해져도 거래 수수료는 네트워크 토큰으로 지불된다. testnet 단계에서도 수수료는 고정값의 0, 1으로 설계되어 있고 이는 리플 스텔라와 같은 저비용 체인의 감각과 비교되어 언뜻 비싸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관점은 다르다. 활동량이 늘어나면 수수료 풀로 유입되는 총합이 커지고 정책적으로 소각이 결합될 경우 장기적인 디플레이션 효과가 발생할 여지가 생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어디서, 누구에 의해 수수료가 발생하느냐다. 토큰 활동이 수십, 수백 배 증가하는 구간을 맞으면 오늘의 고정 수수료는 내일의 공급 축소로 해석될 수 있다. 수수료 풀의 규모가 이미 의미 있는 수치로 쌓여 있다는 점도 시사적이다. 물론 소각 무조건 상승은 단순하다. 소각은 선결 조건이 아니라 증폭기다. 유틸리티와 유동성이 선행되지 않으면 증폭기는 빈 껍데기다. 그렇기에 순서가 중요하다. 실사용 활동, 증가 수수료, 적립 정책적 소각 희소성 강화. 이 체인의 앞단을 움직이지 못하면 뒷단의 논리는 책상 위에서만 완성된다. 가격 구간에 대한 감각도 공유하자. 링, 2 링. 이를 찐바닥권으로 보는 관측은 늘 존재했다. 실제로 한참 전 링, 1 재진입 가능성을 언급한 시나리오가 적중한 뒤 현재는 0, 2 하회 시도마다 반등이 거듭되는 패턴이 보인다. 하지만 이 패턴을 신앙처럼 붙잡는 건 위험하다. 시장은 언제든 누구에게든 새로운 저점을 선물한다. 다만 패턴이 부서지지 않는 동안 바닥권 구축 체력 회복 테마 유입의 3단계는 유효하다. 여기서 테마는 외부에서 내려온다. 대형 상장, 규제 명확화, 파트너십 확대.
세금 회계 표준 정착 같은 변수들 말이다. 제2의 리플 비유가 반복되는 이유도 그 때문이다. 5, 6년의 인내 끝에 제값을 되찾는 스토리는 매혹적이다. 그러나 다른 자산의 연표를 그대로 복제해선 안 된다. 각 네트워크는 다른 리더, 다른 문법, 다른 커뮤니티를 갖고 있다. 개인적인 고백의 시간도 필요하다. 변동성 한복판에서 큰 금액을 잃으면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 더 잃으면 극단적인 선택까지 갈 수 있겠다는 공포가 목줄을 당긴다. 그 순간 필요한 건 차트가 아니라 멈춤이다. 포지션을 정리하고 호흡을 가다듬고 기록을 남기고 도움을 청하는 일. 빚이 아닌 손실로 정리할 수 있었다면 그 자체가 이미 최악을 피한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부끄럽지 않게 공유되어야 한다. 그래야 다른 누군가의 손이 같은 벼랑에서 멈춘다. 시장은 우리 모두에게 가혹하다. 그렇기에 솔직함이 자산이다. 다시 생태계로 돌아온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정말 끝난 건가? 끝났다는 말은 더 이상 개선의 여지가 없고 앞으로의 이벤트가 모두 무의미하다는 선언이다. 그런데 과연 그런가? 상징만 요란하고 실체가 없는 장면도 본다. 반대로 조용하지만 꾸준히 쌓이는 장면도 있다. migration의 진도, 가맹점의 재방문 결제율, 해커톤 결과물의 생활 침투 정도, 수수료 풀의 증가 속도, 커뮤니티의 피싱 대응과 보안 교육, 이런 지루한 지표들 이 네트워크의 실제 체중을 만든다. 그리고 그 체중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가격은 생각보다 순하게 뒤따른다. 상징이 가격을 끌지 않는다. 상징이 행동을 늘리고 행동이 데이터를 만들고 데이터가 가격을 부른다. 이 순서를 거꾸로 타지 말자. 그렇다면 언제 낙관을 키우고 언제 경계를 세워야 하는가? 체크리스트로 말해보자. 말이 KYC 지갑 입금실 사용까지 이어지는 전환율이 분기마다 개선되는가? 왜 상점의 부분 결제 비율에서 파이 몫이 점진적으로 커지는가? 결제 실패 환불 분쟁 처리 시간이 짧아지고 표준화되는가? 해커톤 결과물이 시연을 넘어 반복 사용으로 전환되는가? 다수수료 풀이 실제 소각 정책과 연동되는 가공식 루트 주기 규모, 봇, 중복, 악성 계정의 제거 실적이 투명하게 공개되는가? 달아 시장 외부 이벤트 상장, 규제, 파트너십과 캡처가 아닌 문서로 확인되는가? 이 7가지의 예가 쌓일수록 끝났다는 문장은 설 자리를 잃는다. 반대로 상징만 커지고 데이터가 멈추면 끝났다는 외침은 하나의 유효한 경고가 된다. 양쪽의 가능성을 동시에 품고 기록으로만 판단하자. 미래 가격표를 던지는 건 언제나 유혹적이다. 내년 이더리움 3, 375만 원, 리플 67, 500원, 파이 33, 750원 같은 전망은 듣기엔 즐겁다. 그러나 전망표는 투자 논문이 아니라 심리의 거울이다. 심리를 정돈하는 데 쓰되 실행의 근거로 쓰진 말자. 실행의 근거는 오직 나의 데이터다. 나의 매수, 매도, 보유, 기록. 나의 리스크 한도. 나의 탈출 조건. 나의 학습, 루틴. 이 네 장의 문서를 갖고 있지 않다면 낙관도 비관도 둘 다 과하다. 기록 없는 확신은 우연을 신앙으로 둔갑시킨다. 이제 생태계의 수수료 설계를 한 번 더 세밀하게 본다. 고정 수수료는 단건 비용을 예측 가능하게 만든다. 예측 가능성은 상인의 신뢰를 부른다. 다만 고정 수수료의 절대값이 리플 스텔라 대비 높게 보인다면 왜 지금 이 값인가? 에 답할 필요가 있다. 트래픽이 낮은 구간에서 지나치게 낮은 수수료는 스팸에 취약해지고 지나치게 높은 수수료는 초기 채택을 늦춘다. 따라서 현재 값은 스팸 방지, 체험 유도 사이에 절충일 가능성이 높다. 이 값이 장기적으로 유지될지, 트래픽 스팸 보안 이벤트에 따라 동적으로 변할지, 소각과 어떻게 연계될지 이 정책의 투명성이 곧 신뢰의 투명성이다. Fee pool 350만 같은 숫자는 상징적 milestone이 될 수 있으나 더 중요한 건 사용자의 피부에 와 닿는 경험이다. 결제가 빠르고 실패가 적고 문제가 생기면 바로 잡히는지. 표면을 매끈하게 만드는 건 숫자가 아니라 운영이다. 또 하나, 커뮤니티의 체력. 초기에는 팔로워 수가 힘이었다. 지금은 아니다. 복귀율, 재방문율, 공지 체감률, 피싱 경보 확산 속도 같은 운영 지표가 힘이다. 맨파워가 줄었다는 체감은 틀리지 않다. 그러나 그 공백을 메우는 건 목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프로세스의 정밀함이다. 표준 체크리스트, 주간 현황판, 지역 리더의 역할 분담, 질문, 답변의 지식화, 이런 지루한 강함이 시장을 버틴다. 화려함은 피로를 부르고 정밀함은 버팀목을 만든다. 끝으로 감정에 대해 말하고 싶다. 시장은 우리를 화나게 하고 슬프게 하고 들뜨게 한다. 특히 손실의 기억은 쉽게 떠나지 않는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선을 그어야 한다. 여기서 멈춘다. 여기서 줄인다. 여기서 늘린다 같은 조건을 사전에 적어두고 지키는 훈련을 해야 한다. 그래야 변동성 속에서 내 마음을 시장에 맡기지 않는다. 마음을 맡기면 시장은 반드시 빼앗아 간다. 정리하자.
이의 경계는 얇지만 끈질기다. 지갑 분포는 소폭이나마 확장 중이고 거래량은 체온을 유지하고 있다. 언락 공포는 단선적이지 않고 migration의 진도는 아직 진행형이다. 해커톤의 결과는 생활 속 작은 변화를 통해 체감될 것이고 수수료 설계는 활동량이 늘어날수록 의미가 커진다. 끝났다는 선언을 하기엔 아직 확인해야 할 표가 너무 많다. 그렇다고 무작정 낙관할 순 없다. 상징이 아니라 데이터로 말하자. 메모가 아니라 체결로 설득하자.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한 가지 작은 실천, 보안 점검. 기록 정리. 실사용 테스트. 피싱 신고. 상점 피드백. 이 내일의 큰 그래프를 만든다. 이제 당신의 생각을 듣고 싶다. 정말 끝났는가? 아직 아닌가? 더 확인할 게 있는가? 어떤 결론이든 근거를 함께 적어달라. 어떤 데이터를 받고 어떤 조건을 가정했고 어떤 위험을 감수할지 서로의 체크리스트를 공유하면 합의는 더 명료해진다. 구호가 아니라 기록으로, 소문이 아니라 문서로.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버티고 있는 모든 개척자들에게 말한다. 작게 쓰고 자주 쓰고 제대로 쓰자. 상징은 깃발이 되고 transaction은 길이 된다. 길 위에 발걸음이 늘어날수록 끝났다는 말은 조용히 힘을 잃는다. 그리고 언젠가 돌아보면 이렇게 적혀 있을 것이다. 그때 우리는 공포 대신 절차를, 확신 대신 체크리스트를, 요란한 말 대신 꾸준한 데이터를 택했다. 그 선택이 곧 생태계의 체중이었고 체중은 결국 가격을 움직였다. 그러니 오늘 한 줄을 적자. 나의 규칙, 나의 기록, 나의 리스크 한도. 그 단순한 습관이 길고 험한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방패다.